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약간 분위기가, 분위기가 그냥 좀 놀러, 놀러 나오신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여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여기가 일산 호수공원이죠? 제가 사법연수원 있을 때, 어, 점심 먹고 매일 혼자 여기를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여기 정말 멋진 곳인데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을 뵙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일산이 서울이 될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걸 원하십니까? 그걸 원하세요? 저희도 원합니다. 저희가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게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한창섭을, 장석환을, 김용태를, 김종혁을 국회로 보내주시면 일산이 서울이 됩니다. 고양이 서울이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대한민국 까본다는 얘기입니다. 저희를 믿으십시오. 저희를 믿으시고 사전투표부터 저희와 함께 나가주십시오. 저희는 모두 사전투표로 갑니다. 여러분, 사전투표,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의 사전투표는 우리 국민의 승리를 위한 출정식이 될 겁니다. 당당하게 신나게 사전투표로 나가서 우리의 기세를, 범죄자들에게 이 나라를 넘길 수 있다는, 없다는 기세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김준혁 같이 이재명 대표 같이 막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희는 여러분이 불편하신 사람들 정리하지 않았습니까? 저 사람들은 여러분의 눈치를 보지 않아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을 주권자로 생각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주권자로 생각한다면 양문석이나 김준혁이나 박은정 같은 사람을 여러분이 그렇게 안 된다고 하시는 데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눈치를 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마음에 따릅니다. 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 국민의힘의 정치와 저 사람들의 정치의 본질적인 차이입니다. 양문석이라는 사람이 사기대출 걸렸는데 사기대출이라고 하면 사람 국민들을 고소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저를 고소하라고 했습니다. 고소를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 사람을 사기대출로 고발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니나 다를까 서류를 장난친 거 다 드러났고 이미 새마을금고에서도 환수해버리겠다고 합니다. 이 명명백백한 백백한 사기가 드러났는데 그래도 국회의원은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부 말기에 집을 사지 못하도록 정부에서 대출을 꽁꽁 묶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하세요? 네. 여러분, 근데 우리 모두 따랐습니다. 그거 기억나시죠? 네. 우리는 공동체의 발전과 공동체의 지속을 위해 사는 선량한 사람들이니까요. 그렇죠? 네. 그런데 정작 자기들이 그렇게 해놓고 대학생 딸 내세워서 사업대출로 거짓말해서 사기쳐서 십일억을 받아갔습니다. 그 십일억 소상공인들이 써야 될 돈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그런 시대로 돌아갈 겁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퇴임한, 퇴임한 대통령이 바로 이렇게 총선에 참전하신 거, 이 경험 많은 김용태 선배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데 나왔습니다. 그런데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그 문재인 정권 시대에 국민들의 고통을 다시 기억할 수 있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때로 돌아가실 겁니까? 중국에 실시하고 중국의 동북공정 오케이 하는 그때로 돌아가실 겁니까? 우리 정부가, 우리 정부가 그때 망쳐놓은 한미공조를 복원했습니다. 그건, 그건 단순한 외교의 문제가 아니로, 아니고 국가의 생존의 문제이자 국가의 발전의 기틀입니다. 그걸 다시 원래대로 셰시의 외교로 되돌려 놓으실 겁니까? 저희를 선택해 주지 않으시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주인공이어야 합니다. 여기 이렇게 많이 모여주신 고향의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셔야 합니다.
방관자가 되면 이길 수 없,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오십여 개 그리고 수도권 몇, 몇 군데는 정말로 정말로 박빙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대로라면 다 뺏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헌법이 바뀔 겁니다. 개헌 저지선이 무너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가 빠질 겁니다. 그런 세상을 원하세요? 그런 세상을 만들 것을 허락하셨습니까? 우리는 그 꼴 못 보겠습니다. 여러분, 방관자가 아니라 주인공이 돼주십시오. 그러면 저희 다섯 명이 여러분의 맨 앞에서 바람 맞고 비 맞고 폭풍 맞으면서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길 겁니다. 여러분, 저 사람들의 명분, 정치의 명, 명분은 뭡니까? 오로지 자기들 감옥 가지 않게 해달라, 자기를 지켜달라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 왜 시민이 정치인을 지킵니까? 정치인이 시민을 지켜야지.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한테 우리 지켜달라고 절대 말하지 않을 겁니다. 대신 저희가 여러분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여러분을 범죄자들로부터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하루 지난 다음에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 무조건 투표장으로 가주세요. 저희가 공정선거 확실히 감시할 겁니다. 가셔서 국민만 보고 찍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범죄자들을 막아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서 조국같이 살아오신 분 있습니까? 이재명같이 살아오신 분 있습니까? 양문석같이 살아오신 분 있으세요? 박은정같이 살아온 분 있으세요? 김준혁같이 살아온 분 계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사전투표장 가셔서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요. 우리는 조국같이 이재명같이 살지 않았다고요. 그런데 왜 당신 같은 사람들이 우리처럼 법 지키고 선량하게 땀 흘려서 살아온 사람들을 속이고 짓밟고 지배하려 드느냐고요. 우리는 그걸 허용하지 않을 거라는 점을 투표소로 가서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외치겠습니다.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한창섭입니다. 한창섭, 한창섭, 한창섭. 여러분, 장석환입니다. 장석환, 장석환, 장석환. 여러분, 저의 김종혁입니다. 김종혁, 김종혁, 김종혁. 여러분, 우리의 경륜, 우리의 힘, 김용태입니다.
김용태, 김용태. 여러분, 여러분이 선택해 주시면 고향이 정말 서울이 될 겁니다. 먼 얘기가 아니에요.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안에 결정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 선거를 우리가 되돌아보게 될 겁니다. 지금 이 선거가 그냥 고만고만한 선거입니까? 비슷비슷한 사람들 사-, 결-, 결정하는 거예요? 결정하는 운명의 선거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 선거 이후에 이보다 더 중요한 선거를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오 년, 십 년 지난 뒤에 그때 우리가 나라를 지켰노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정말 추운데 이렇게 많이 모여 계십니다. 여러분, 저희를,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끝까지 싸우고 끝까지 싸워서 이기고 이 나라를 잘 되게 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한동훈! 자, 시민 여러분, 아까 저희가 연습했죠? 다 같이 휴대, 휴대폰에 후레쉬를 켜주세요. 휴대폰을 켜주세요. 네, 국민의힘입니다. 우리 이 번 국민의힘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연호해주세요.
자, 여러분, 존경하는 고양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한번 자, 첫 번째 화이팅은 우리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두 번째 화이팅은 우리의 집 국민의 힘을 위해서, 세 번째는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 한동훈 위원장을 위해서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위대한 대한민국 화이팅! 우리의 사랑하는 국민의힘 화이팅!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 한동훈 화이팅! 우리의 고향 고양시 화이팅!
여러분, 투표장으로 가주십시오. 투표장으로 가주시기 전에 꼭 한 분씩에게만 우리같이 선량한 법 지키면서 사는 사람들이 범죄자들에게 지배받아서는 안 된다는 진심을 한 분씩에게만 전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대한민국이 발전의 길로 올라설 겁니다. 범죄자들을 그 앞에서 방해하지 못하게 치워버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질서정연하게 움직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차량에 올려야 될 분. 자, 여러분 휴대폰 다시 켜주세요. 휴대폰 전부 다 불 밝혀 최고로 높이 후레쉬 켜주세요. 네, 후레쉬 불로 다 켜주세요. 네. 네, 많이 많이 높이 높이 흔들어주세요. 우리 국민의힘이 승리합니다. 이길 겁니다. 다 같이 흔들어주세요. 건데 잠시 후에 만나실 분들은 잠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고향 정의 화끈한 구용포 후보의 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시면서 전에 국회의원을 하셨던 우리 김현아 전 고양정 당협위원장님이 여러분들께 반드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십니다. 자, 여러분, 우리 고향 정의 전 당협위원장이셨고 우리 국회의원이셨던 김현아 전 의원의 간곡한 말씀을 한번 듣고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제 이름을 연호해 주셔서 저 살짝 눈물이 나요, 여러분.
<laughs>